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젊은이들을 세워주시고 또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이렇게 경배하고 또 엎드려 주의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각 사람 가운데 주께서 말씀해 주셔서 이 말씀으로 살게 하시고 말씀으로 살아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열방 가운데, 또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아버지여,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젊은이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6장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6절부터 마지막 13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성경을 펴놓고 말씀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6절에 말씀하죠. 그때, 이때는 언제입니까? 이제 이사야가 자기가 부정한 입술을 가진 백성들 가운데 살면서 자기 역시도 부정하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의 거룩을 대면하게 되면 제일 처음에 나타나는 게 뭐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냐면 죄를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깨닫게 되는 것은 정말 그야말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 사람들이 멸망하냐면 죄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멸망합니다. 죄를 깨닫게 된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다는 거죠. 어떤 기회입니까? 회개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죄를 깨닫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제 6절부터 보시면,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여졌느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은혜를 받는 것이 뭐냐면 죄 사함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죄 사함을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죄의 결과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죄 사함을 받는 것, 이것이 정말 놀라운 은혜이죠. 죄를 깨닫고 죄 사함을 받는 것. 왜냐하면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이렇게 말씀해요. 8절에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지금 보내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보내고 싶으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강제로 하기를 원치 않으세요. 지금 누가 들으라고 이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까? 거기 지금 이사야밖에 없잖아요. 사람이라고는. 이사야밖에 없는데 이사야에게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누구를 보낼까? 주님께서 누구를 보낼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가 본인의 입으로 직접 자기가 이사야가 제가 가겠습니다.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말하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지금도 주님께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내가 누군가를 보내야 되겠는데 누가 가겠느냐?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실 때는 아무나 보내는 게 아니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안에서 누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우리 젊은이들, 청소년들, 우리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사야처럼. 그러니까 이사야가 대답을 합니다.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오늘 이 6장의 내용들을 보니까, 지난주에 의해서 6장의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사야를 보내시고 싶으신 거예요. 그런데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이사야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하나님 보기를 소망하고 얼마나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겠습니까? 그 많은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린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이 놀라운 장면들을, 하나님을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 그리고 그분과 함께 있는 시간을 가장 기뻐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가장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많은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보낼 수 있는 사람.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면서 그분 앞에 있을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앉아 계셔 보세요. 여러분, 얼마 동안 여러분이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께서 얼굴을 나타내시기를 여러분 얼마 동안 여러분이 기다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모세는 6일 동안을 기다렸어요.
여러분, 우리는 고작 몇 분, 몇 시간 앉아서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그러면서 정말 많은 시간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린 것 같은데 하나님은 얼굴을 보여주시지도 않고 하나님은 내게 아무런 일도 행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냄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오랜 시간을 주님 앞에 머물러야 하고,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그 친밀한 시간을 오랫동안 함께 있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사야가 많은 시간을 하나님 앞에, 그리고 자기의 전 생애를 들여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일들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아모스서 3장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하나님의 종들에게 하나님의 길들을 나타내고 보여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시는 일들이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이사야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아모스와 같은 사람에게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 시간을 머무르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죄 용서함도 허락해 주시고 자기의 죄도 깨닫게 하시고, 물론 그 백성들 가운데 살지만 정말 입술에 마음의 죄로 가득한 이 백성들 가운데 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그 한 사람을 뽑아내셔서 이 사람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사람의 죄를 회개케 하시고 깨끗게 하셔서 이 백성들 가운데서 있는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셔서 이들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 백성들에게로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생각들, 하나님의 계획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여러분, 여러분이 젊잖아요. 청소년, 청년들이라면 여러분 젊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내가 나이가 50이 됐고 60이 됐고 70이 돼서 아, 나는 더 이상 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만 있다면 바로 그때가 새로운 시작입니다. 하나님께는 우리의 나이에 많고 적음이 또한 하나님께는 걸림돌이 되질 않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몇 살이 됐든 나이가 어떻게 됐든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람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사람, 하나님과 교제를 기뻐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고 하나님 앞에 정말 오랜 시간을 함께 할 수 있고 하나님과 끝까지 할 수 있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전부인 사람, 그리고 하나님만 남은 사람, 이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는 내 마음에 좋은 것을 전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전하게 하십니다. 지금 이사야가 맡은 사명이 뭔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못 듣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못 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하는 것이 이사야의 사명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에 그 일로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이 이렇게 다릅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사함 받은 사람, 그리고 하나님과 그 친밀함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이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바로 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입술이 정결하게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마음이 거룩해지기 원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과 매일매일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모든 비밀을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진짜 친구, 진짜 예수와의 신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사야처럼, 아모스처럼, 하나님의 선지자들처럼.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시는 우리 이 시대의 청년들, 젊은이들, 청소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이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헌신하고 하나님께 그 깊은 친밀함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종들을 이 시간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일날 다시 뵙겠고요. 또 수요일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게 또 하나님 평강 가운데 거하시길 축복합니다. 샬롬.